이 단원 네 번째 시간이야. 다항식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계산해 볼 거야. 먼저 동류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의 덧셈 뺄셈 배워볼게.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은 동류항으로 이루어진 이 차식이야. 계산해보자. 일 단계 각 항을 계수와 문자의 곱으로 나타낸다. 오 엑스 제곱을 오 곱하기 엑스 제곱으로 나타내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을 마이너스 육 곱하기 엑스 제곱으로 나타낸다. 이 단계 곱셈 기호와 문자를 제외한 식을 소괄호 안에 적고 소괄호에 문자를 곱한다. 곱셈 기호와 문자, 곱셈 기호와 문자 제외한 식이라 하면 오 마이너스 육 되겠지? 여기에 문자를 곱한다. 곱하기 x의 제곱이 반복되니까 한 번만 적는 거다 라고 보면 되고, 삼 단계 소괄호를 계산한 다음 곱셈 기호를 생략한다. 소괄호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에 x제곱을 곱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되겠어. 한 번 더. 동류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야. 일 곱하기 에이비 더하기 칠 곱하기 에이비 일 단계 한 거고, 이 단계 일 더하기 칠 곱하기 에이비, 삼 단계 팔 에이비 되는 거고, 동류항이 아닌 항끼리 덧셈 뺄셈을 할 수 없어. 육 에이 제곱 더하기 구 에이에서 육 에이 제곱과 구 에이는 차수가 다르기 때문에 동류항이 아니거든. 이것을 계산하려고 했을 때 소괄호에 문자를 곱하는 식으로 바꿀 건데, 문자 위치에 a제곱도 적당하지 않고 a도 적당하지 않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은 더 이상 계산할 수 없다. 이러한 식을 계산하라고 하면 그 식을 그대로 적으면 돼. 그대로 적으면 계산했다 라는 의미 되는 거고, 다항식의 동류항도 있고 동류항이 아닌 항도 있으면 동류항끼리만 계산하면 된다. 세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야. 오 엑스와 마이너스 칠 엑스가 동류항이지. 이 부분 계산할 거야. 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지. 거기에 문자 x 곱하고 더하기 팔 와이까지 적으면 다항식을 계산했다 되는 거고, 덧셈의 법칙을 적용하여 이웃하지 않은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할 수 있다. 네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거든. 삼 엑스 제곱과 마이너스 x제곱이 동류항이고 팔 엑스와 이 엑스가 동류항이지. 동류항끼리 이웃하도록 덧셈의 교환 법칙 적용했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도록 덧셈의 결합 법칙 적용하면 왼쪽 삼 마이너스 일은 이야. 이에 x제곱 곱하고 오른쪽 팔 더하기 이는 십이야. 십에 x 곱하고 동류항이 아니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면 된다. 이것을 굳이 순서 바꾸는 것 적지 않아도 바로 할 수 있는 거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제곱 이분의 칠 에이제곱이 동류항이야. 이 부분 계산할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칠은 이분의 육이야. 삼이지. 삼의 에이제곱 곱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가 동류항이네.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계산해야겠다. 통분해서 계산할게. 마이너스 육분의 팔 마이너스 육분의 삼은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이지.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에 a 곱하고 이분의 오 마이너스 육이 동류항이야. 계산하자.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일분의 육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와 같아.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 되겠다. 더 이상의 동류항 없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면 돼. 다항식의 덧셈 뺄셈 배워봤고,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은 수끼리 곱하고 같은 문자끼리 곱하면 돼. 마이너스 십 에이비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에이제곱 비. 우리 지수 법칙 했을 때처럼 하면 된다는 거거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생략 십 곱하기 사분의 삼 할 거야. 약분 되니까 약분 먼저 할게. 십과 사 약분하고 분모 이 분자에 오, 삼, 십오 적고 같은 문자 a와 a제곱 곱해서 a세제곱, b제곱과 b 곱해서 b세제곱 되는 거고, 항이 두 개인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이야. 보이는 식은 항이 두 개인 다항식과 단항식 삼 엑스의 곱이다. 일 단계 항이 두 개인 다항식의 첫 번째 항과 다항식에 곱하는 단항식을 곱한다. 항이 두 개인 다항식의 첫 번째 항 x와 다항식에 곱하는 단항식 삼 엑스를 곱할 거야. 수끼리 곱하고 같은 문자끼리 곱한다. 이 단계 항이 두 개인 다항식의 두 번째 항과 다항식에 곱하는 단항식을 곱하여서 일 단계의 계산 결과에 더한다. 이때 소괄호를 사용하지 않는다. 소괄호 안에 있는 이 두 번째 항 이와 이와 삼 엑스 곱해서 삼 엑스 제곱에 더하겠다는 거야. 이 와이 곱하기 삼 엑스 수끼리 곱하면 육이고 같은 문자끼리 곱할 건데 x 먼저 적고 y 적으면 돼. 이처럼 계산하면 된다. 두 개의 항은 동류항이 아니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지. 항이 두 개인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이다. 소괄호에 있는 첫 번째 항과 마이너스 에이엑스 곱할 거야. 부호 적고 수끼리 곱하고 같은 문자끼리 곱한다. 소괄호 안에 있는 두 번째 항과 단항식 곱할 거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그리고 삼분의 팔 적고 a 적고 b 적고 x 적으면 되고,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의 방법으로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을 한다. 오 엑스 제곱이라는 단항식과 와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다항식을 곱하는 식이야. 오 엑스 제곱을 y에 곱하고 오 엑스 제곱을 마이너스 삼에 곱하면 되는 거야. 첫 번째 계산 오 엑스 제곱 y, 두 번째 계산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과 같이 계산하자는 거고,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에서 곱셈 기호를 생략하였으면 생략한 곱셈 기호를 생각하여 계산한다. 지금 보이는 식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와 팔 에이 마이너스 육을 곱하는 식의 곱셈 기호를 생략한 거야. 그럼 곱셈 기호 생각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를 팔 에이에 곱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를 마이너스 육에 곱하면 되겠지? 첫 번째 계산 부호 적고 사와 팔 약분되지? 약분해서 이 에이 제곱 적고, 두 번째 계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적고 사분의 일과 육을 곱해야 되는 거야. 사분의 일과 육 약분되니까 약분해서 이분의 삼 적고 a 적으면 돼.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이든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이든 계산하다 보면 소괄호가 없어지잖아. 이처럼 식을 계산하여 소괄호가 없어지는 것을 소괄호를 푼다 라고 해. 소괄호 풀라고 하면 계산하라는 거구나. 그래서 계산해주면 된다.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이야. 이분의 일 와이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에 곱하고 마이너스 오 엑스에 곱하면 돼. 첫 번째 계산 마이너스 적고 이분의 일과 육 약분해서 삼 적고 x제곱 y 적고, 두 번째 계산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와이 적으면 되고, 보이는 식의 소괄호를 풀어라, 계산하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 에이를 이분의 칠 엑스에 곱하고 구분의 일 와이에 곱하면 되지. 첫 번째 계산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과 구분의 일 곱할 때 약분 되니까 약분해서 삼분의 일 그리고 에이와이 적으면 되겠지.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까지 배워봤어. 오늘 배운 내용 여기니까 잘 복습하길 바란다.